오늘의 건강 쇼핑, 비피아, 다시마환, 뽀로로, 려원담, 레드비트 등 다양한 제품을 소개합니다. 건강을 위한 쇼핑, 지금 시작해보세요. 5위입니다. 건강한 몸매 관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. 비피아이스포츠 CLA 플러스 카르니틴이 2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이 제품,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자연의 선물, 자연초 다시마환으로 건강한 활력을 300g 한 통에 담긴 깊은 영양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10,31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함을 채워주는 특별한 선택. 3위입니다. 우리 아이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. 팔도 뽀로로 홍삼 쏙쏙 음료 30개가 5% 할인된 가격으로 홍삼의 건강함과 뽀로로의 즐거움을 한 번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특별한 선택. 려원담 활기담 홍삼 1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25% 할인 혜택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쇼핑백 포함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몸에 좋은 제주 레드비트즙 30포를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% 할인으로 건강을 챙길 기회. 2.4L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며 활력을 되찾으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